You're growing taller than you know you are, getting stronger in places unseen. So while you're walking the valley to the lookout, let love be the guide unto thee. Don't let this moment set your outlook. Have hope to see beyond.
안녕하세요. CJS 스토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평창군에 있는 오대산 월정사에서 진행하겠습니다. 불교의 성지와도 같은 오대산에는 1400여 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는 월정사와 상원사라는 사찰이 있고, 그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두 사찰을 오가는 구도의 길이자 깨달음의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선재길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이 길을 걸어보고자 합니다. 선재길의 시점은 월정사 일주문부터입니다. 선재길은 총 10km 거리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 긴 코스이며 여러 테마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구간은 1.4km의 전나무 숲길 구간인데요. 전나무 1700여 그루가 하늘 높이 시원스럽게 뻗은 숲길은 월정사를 대표하는 명소이기도 합니다. 사계절 내내 푸르고 숲향이 가득한 이 길은 겨울에도 예쁜 눈꽃을 피워내는 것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20분 정도 걸어서 월정사에 도착했습니다. 화려한 단풍이 피어난 경내를 잠시 둘러보고 계속해서 상원사 방향으로 향합니다. 선재길을 걷는 방법은 저처럼 고도 700m 월정사에서 출발해서 고도 900m 정도의 상원사로 진행하는 방법과 반대로 상원사에서 출발하는 방법이 있는데 200m 정도의 고도를 서서히 올려가기 때문에 어디서 출발을 해도 거의 평지와 같은 길을 걷는 느낌이 납니다.
두 번째 테마길은 5개 구간 중 가장 긴 2.7km의 산림철길입니다. 일제강점기 1927년부터 해방 전까지 상원사까지 협궤레일을 깔아 소나무 등 27종의 나무들을 주문진항을 통해 일본으로 반출했다고 합니다. 오대산 이 깊은 산속까지 일제 식민지 약탈의 흔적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화려하게 물들어가는 단풍 보며 마음 달래고 정리해 봅니다. 선재길은 오대천 옆 숲길을 따라가다가 주요 지점마다 차도와 잠시 만났다가 다시 오대천을 따라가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중간에 체력이 부담이 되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으시면 도로로 나가서 1시간마다 운행되는 버스를 타고 원점 복귀하시면 됩니다. 월정사부터는 계속해서 화려한 단풍숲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몇 시간째 노랗고 붉은 긴 단풍 터널길을 계속 걷다 보면 어느 작가가 표현한 단풍에 눈이 멀다 라는 시구절이 수긍이 될 만큼 단풍에 빠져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음악과 함께 조선 사고사길과 거제수 나무길까지 계속되는 아름다운 단풍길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이곳은 1960년대 초까지 150여 가구 300여 명의 화전민이 살았었던 화전민터입니다. 현재는 화전민집을 축소해 만들어 놓은 모형집과 돌담 등 일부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화전민길이 끝나면 바로 왕의 길이 이어지는데요. 왕의 길이라는 이름답게 오래되고 큰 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고 단풍숲길도 가장 화려했던 곳이었습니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조선시대 세조가 이곳에서 목욕을 할 때 근처에 있는 동자승에게 등을 밀어달라고 했고 동자승이 정성스럽게 밀어주자 피부병이 말끔히 낫다고 합니다. 이를 고맙게 여겨 세조는 상원사에 문수 동자상을 세웠다는 일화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상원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 월정사나 진부역으로 가는 버스를 탑승하는 정류장이 있습니다. 먼저 월정사로 가는 버스 시간을 확인한 다음 300m 거리에 있는 상원사를 둘러보러 갑니다. 근심을 내려놓고 천년이 넘는 숲길을 걸어 상원사에 도착했습니다. 석탑 너머로 펼쳐지는 멋진 view와 진한 단풍을 보며 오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이곳 오대산 선재길 치유의 길에는 단풍이 한창 타오르고 있습니다. 방문하셔서 기억에 남는 좋은 추억 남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CJS 스토리였습니다.